반갑습니다. 쓰리피 바인더 최서연 마스터입니다. 디지털로 이제 많이 바인더를 쓰고 계시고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는 종이로 쓰신 분도 계실 텐데요. 오늘은 어떤 것든 무관하게 일단 어, 책 먹는 여자가 어떻게 제가 이 주간 계획표를 좀 시작하는지, 첫 주를 시작할 때 어떻게 쓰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주 간단한 부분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꼭 컬러 체크부터 하셔야 되는데요. 이월 지금 시작하는 이제 주입니다. 그래서 이 쓰리피 바인더 항상 쓰실 때는 먼저 윗부분에 컬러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윗부분이라 하면 어딘가 하니 이 부분입니다. 우선순위 꼭 서-, 정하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컬러 체크를 하지 않으면 눈에 도드라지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제가 이제 인스타에 쓰리피 바인더 쓰시는 분들 많이 보면은 이쪽에 컬러 체크도 안 돼 있거나 아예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꼭 목표 설정부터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이 몇십 개가 지금 유튜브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영상 하나하나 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려볼게요. 그러면 첫 번째 컬러 체크를 한다. 쓰리피 바인더에서는 이 컬러 체크가 아주 중요하죠. 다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. 이 디지털 바인더에서 컬러 체크할 때 형광펜을 쓰기도 하는데 저는 이 도형을 많이 씁니다. 형광펜 좀 두꺼워서 저는 쨍한 맛이 없더라고요. 도형을 한번 해볼게요. 돈포객과 비즈니스는 이렇게 도형을 하고 가만히 있으면 직선이 되죠. 조금 더 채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단계에도 비즈니스가 또 있죠. 그 주에 이어지는 게 그러면 또 글을 컬러 체크를 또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직선으로 되면 딱 되고 모양을 조금씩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하늘색, 하늘색은 스터디이죠. 하늘색 약간 연한 색으로 들어갈게요. 이렇게 대충 해도 직선이 딱 되기 때문에 좀 더 뒤로 밀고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연두색은 개인이죠. 이 가운데 부분 들어갈게요. 하고, 네, 이렇게 하고 다음 여기도 할게요. 이렇게 먼저 항상 컬러 체크가 주간에서는 돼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 이 부분에다가 이 don't forget 부분에다가는 don't forget 부분에다가는 그주에 정말 중요한 일정들을 적으시고 작심 삼 일의 그 이야, 그대로 여기에 월화수의 중요한 업무, 개인적인 부분, 여기도 월화수, 아니 목금토, 목금토, 그다음 스터디는 주간으로 해서 들어가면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한 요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이 이벤트를 좀 중요시하는 편입니다. 이번 주에 오늘, 오늘에서 정말 기억해야 될 게 무엇이지? 를 저는 이 이벤트에 적거든요. 또는 내가 꼭 해야 될 어떤 일정을 한 번 더 강조한다거나 뭐 강의 홍보할 거라든지 아니면 그날 꼭 내가 기억하고 싶은 한 가지 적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 컬러를 넣어줍니다. 그때는 여기에 있는 이 형광펜 이용을 해서 형광펜, 형광펜에서, 형광펜에서 색깔을 네, 좀 진한 노란색으로 들어갈게요. 이렇게 쭉 그어줍니다. 네, 이렇게 좀, 좀 도드라지게 적는 편이에요. 그래야지 눈에 들어오거든요. 형광펜을 표시를 하고 그다음에 간단하게 설명만 드릴게요. 이 to do는 개인적인 거는 아래서부터, 업무적인 거는 위에서부터 적는다라는 건 아실 거고요. 하다 보면은 제가 이렇게 좀 더 세로로 놓고 볼게요. 세로로 놓고 보면 이렇게 한 주간이 네, 주석을 지우고 보면은 이렇게 눈에 도드라지고 그 다음 설명드릴 부분 여기에는 그 주의 습관을 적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메모를 적는 칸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추가로 또 하나 뭔가를 말씀드릴 거냐면 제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게 <laughs> 영어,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서 물론 영어를 습관으로 만든다 하신 분들은 이 부분 여기다가 뭐 영어 공부하고 했는지 안 쓰시기도 할 텐데 저는 이거를 일수를 좀 카운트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린 개인적인 부분의 이 아랫부분을 활용해서 제가 영어를 계속 공부하는 어떤 칸을 만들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바인더 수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수강생들 이런 사례를 많이 보고 어떤 분이 공부하는 걸 여기다가 따로 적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좋다. 기억하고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어떻게 할 거냐면요. 네, 좀 확대할게요. 아랫부분에다가 제가 똑같은 방식으로 형광펜으로 하늘색을 그을 거예요. 하늘색을 쭉 고, 여기도 하늘색을 쭉 고. 영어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번 주에 제가 영어를 공부하는 게 영어 십일 일입니다. 그럼 여기다가 영어 십일 일, 영어 십이 일, 영어 십삼 일 이런 식으로 전 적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매일매일 했- 했는지 정말 중요한 저한테 목표이고 저는 이렇게 약간 날짜를 카운트하는 <laughs> 강박적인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정말 중요한 습관이 있다면 이 아랫부분에 우리가 체크하시기도 하지만 이 부분에다가 정말 강조할 부분은 적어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영상이 끝나면 나머지 부분도 조금 더 채워서 주간 계획표를 적고 그다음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다시 좀 알려드릴게요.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이 좀 리뉴얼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다시 좀 설명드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 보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쓰리피바인더 마스터이자 책먹는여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